국기원 이사장님께서 참석하였습니다.
원래 저는 이 기자간담회를 갖다가 한국에서는 지금 처음 해보는 겁니다. 근데 이제 저는 해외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한 40년 해외에서 생활하다가 우리 오현득 원장님께서 같이 일을 하자 그래가지고 지금 들어와서 지금 뒤에서 오 원장님을 보좌하고 있습니다. 제가 여기 와서 7월 14일? 네. 그때 통보를 받고 8월 1일 날 제가 문체부에 인준을 받았습니다. 그러니까 인준을 받고 내가 국기원에 대해서 그동안에 느꼈던 거, 그동안에 하고 싶었던 일을 바로 여러분들한테 얘기한다는 것도 저도 뭐 뜻밖의 국기원에 대해서 내가 예전부터 뭐 국기원에 와서 내가 이런 일을 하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으면은 저도 또 뭔가는 뭐 이렇게 뭐 나열해 놓고 또 그런 얘기가 있을지 모르지만은, 그래서 저도 뜻밖의 이걸 받고 내가 여기 와서 국기원의 이사장으로서 어떻게 집행부하고 잘 융화를 해서 이 국기원을 앞길을 시킬 수 있느냐, 나는 그런 생각을 이제 지금까지 해왔어요. 그래서 국기원 업무에 대해서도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고, 또 우리 사무처 또 집행부 사람들의 또 그 업무 스타일도 파악해야 되고, 또 원장하고 나하고의 같이 또 생각이 또 같아야 되니까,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이제 여러 가지를 내가 감안해서 이제 침묵도 지켰어요. 왜냐면은 뭐 되자마자 해외에 40년 있던 사람이 뭐 내가 이렇게 하겠다 그거를 정책을 내놓고 그러고는 조금 무리수가 있지 않느냐. 그래서 관망도 하고, 당장 뭐 국교는 우리가 이렇게 간다. 나는 우리 원장이 모든 이 사업 계획인가 우리 이사에서 우리 얘기했지만 거기에 준해서 우리는 움직입니다. 따로 뭐 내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고 다른 뭐 다른 생각이 있는 거, 우리 뭐 공통점이 있으니까 같이 이사회에 있는 거고, 국기원을 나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한 단계, 두 단계도 아닙니다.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시킬 수 있는 모티브가 뭐냐, 이제 거기에 대해서 나는 지금 생각을 많이 하고, 홍보 같은 거 이런 게 조금 내가 보는 견지에서는 조금 세계적으로 홍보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이제 그런 세계적으로 이제 좀 홍보도 하고, 국기원이 과연 뭐 하는 것이냐, 이제 다른 이제 운동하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도 일선 사범들이 생각하는 거는 국기원은 단증을 발현하는 것이다. 그것보다는 국기원은 사범의 훌륭한 사범을 길러내고 훌륭한 지도자를 만들어내고 또 태권도 개발에 또 우리가 일조를 하고 또 우리 태권도 경기, 또 규칙, 또 심판, 뭐 이런 세미나를 통해서 우리 태권도의 발전에 우리가 기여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있습니다. 특히 해외에 있는 사람들, 제가 다시 얘기하지만 해외에 계신 분들이 많은 분들이 지금 이 국기원의 이제 세미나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신경을 쓰고 있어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도 좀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고 그런 게 제 저겁니다. 그래서 나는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한테 지금 확실하게 말씀을 드린 것 중에는 우리는 정관에 항상 정관을 따라갑니다. 더 이상 법은 항상 어느 조직이든지 정관이 있습니다. Constitution. 이 정관에 어긋나는 짓은 우리는 안 하려고 합니다. 이 정관을 따라갑니다. 모든 거는 정관은 이게 법입니다. 국기원의 정관 개정을 하고 정관이 있는데 이거는 우리 시합을 할 때 그 룰이 있습니다. 항상 그 그라운드 룰을 만듭니다. 그럼 거기에 의해서 모든 걸 따라가야 합니다. 그런 식으로 저는 정관에 의해서 모든 걸 따라갑니다.
아다시피 이사장님께서 국내에 체류하지 않고 우리 이사회 할 때만 왔다 갔다 하시다 보니까 그걸 조금 실기했습니다. 그 점에 대해서는 무슨 말이 있더라도 이해를 좀 해주시고, 여기 큰 뜻은 뭐 있느냐 하면은 이사회 하신 말씀이 이겁니다. 우리 태권도 제자이신 분들은 태권도 가족이다. 가족인데 가족 얼굴을 안 보고 가족이라 할 수 없지 않느냐. 그렇다면은 딴 장소에 가 보더라도 이렇게 한번 상견례를 하고 한번 보면은 훨씬 더 친근감이 가지 않겠느냐. 국기원이 없는 우리 기자가 있겠느냐. 기자가 또 우리 국기원을 안 도와주면 어떻게 하겠느냐. 우리 국기원하고 기자님들하고는 같은 가족이다 하는 그런 개념에서 오늘 가볍게 상견례를 한다고 생각하시고 이야기하면 되겠습니다. 예, 예.